유치님들 안녕하세요. 어떻게 추석 연휴 잘 보내고 계신가요? 이번에는 징검다리 휴일이 끼어 있어서 오늘 또 쉬는 사람들은 정말로 한가위 연휴가 굉장히 길었었죠. 이 아이는 클록시아예요. 저는 전년도에 이 클록시아를 꽃을 1년에 3번 정도 피웠던 것 같아요. 이른 봄에 꽃이 피었고 여름에 꽃이 피었고 또 겨울에 꽃이 피어서 정말 꽃다발처럼 늘어진 모습이 너무나도 아름답고 사랑스러웠답니다. 여전히 곱게 핀 클록시아, 이 아이는 구근으로 번식할 수 있죠. 보라색의 클록시아 정말 예뻐요. 투톤인 클록시아도 있고요. 이 아이는 꽃이 정말로 이 한 화분에서도 저희가 전년도에 봤을 때 23송이가 폈던 정말 기록적인 그런 예쁜 아이예요. 이렇게 꽃다발처럼 저렇게 피어나는 그런 아이죠. 이 아이는 빨간 글록시아. 구근도 참 귀엽고 사랑스러워요. 사락초보다는 구근이 조금 더 크고요. 일반 구근식물하고는 조금 다르게 구근이 자그만했답니다. 너무 예쁜 보라색의 글록시아 너무너무 예쁩니다. 햇살이 내려올게요. 이렇게 예쁜 나팔꽃이 피어서 단장 가득 이렇게 채웠어요. 이 아이는 핑크빛과 보라, 진보라빛이 또 그리고 연한 하늘색빛이 세 가지 꽃이 한꺼번에 올라가서 핀 것이 정말로 장관입니다. 저는 내년에는 베란다에 아주 여러가지 색을 심어서 이렇게 올려주려고 계산 중이에요. 왜냐면 베란다에서는 그닥 잘 못 자랄 줄 알았는데 제가 길러보니까 요즘 한참 베란다에서 꽃을 피우는데 아침에 눈을 뜨면은 정말로 막 행복해진답니다. 왜냐면 이 아이들은 햇님이 방긋 뜨는 이른 아침에 나팔꽃 아가씨 나팔 불어야 하는 동요도 있듯이 아주 일찍 꽃이 피니까 그 베란다 창문을 열었을 때 굉장히 뭐랄까 기분이 행복해지고요. 에너지가 가득한 상태에서 하루 일을 시작하니까 정말로 행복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답니다. 내년에는 별 나팔꽃도 심고 다양하게 심어서 그야말로 기둥을 타고 올라갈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 계획입니다. 찬바람이 불면 나팔꽃은 더 이제 하루하루 다양한 꽃을 피워내며 정말 사람들에게 행복을 선물해 주죠. 이 아이는 큰 꽁의 비름이에요. 지금 한참 예쁘게 물이 올라서 정말 아름답고 사랑스러운 그런 모습이죠. 너무 화려하지 않아도 이렇게 가만히 자세히 들여다보면 작은 꽃송이가 다닥다닥 한데 어우러져 또 다른 꽃송이를 만든 큰 꽁의 비름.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니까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바람이 부니까 이렇게 예쁘게 색을 올렸네요. 꽃은 모든 사람을 행복하게 하고 늘 새로운 그런 기분을 가지게 하죠. 그림은 지난번 전시회에서 제가 유화 그림을 전시해 놓았는데 너무 아름다워서 제가 앞화장품을 한번 이런 식으로 만들어 봐야지 하고 찍어왔답니다. 유치님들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